오늘을 읽는 책, 문학평론가인 국민대학교 국문학과 정선태 교수와 함께합니다.
국민대학교 한국어문학부 국어국문전공 정선태 교수님 함께하겠습니다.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오늘 어떤 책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오늘은 대단히 잘 알려져 있는 프랑스의 작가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책 상상력 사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유명한 책이고 저도 소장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럼 다 읽으셨겠네.
에이, 그렇습니다. 예.
이 베르나르 베르베르는 한국을 좋아하는 작가로 잘 알려져 있고요. 그 유명한 개미, 그리고 타나토노트, 그리고 제가 아주 아끼는 책 중에 하나 웃음이라는 소설도 있습니다.
예.
정말 그 상상력이 기발한 작가 손꼽히죠. 이 사전에는 383, 그러니까 383개 항목에 걸쳐서 재미있는 이야기를 펼쳐놓고 있습니다.
예.
신화부터 시작해서 역사, 철학, 언어학, 천문학, 종교, 온갖 영역에 걸쳐서 작가 베르나르 베르베르가 자신의 상상력의 세계를 그려놓고 있는 그런 멋진 책입니다.
예.
책이 잘 익히지 않고 그럴 때, 또 멀리 여행하거나 이럴 때 심도 있는 독서를 하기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이런 책 한 권 들고서 하나하나 뒤적여 보면은 정말 흥미로운 지점들을 많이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휴가철에 갖고 다니기 참 좋은 책이에요.
네, 맞습니다. 정말 재밌는 얘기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예.
그중에 먼저 하나 보겠습니다.
예.
폭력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폭력.
네, 폭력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베르나르 베르베르 고민한 것 같은데 여기서 인디언들을 떠올리면서 이렇게 씁니다. 북미 인디언들은 서구인들이 오기 전까지 절제를 존중하는 사회에 살고 있었다. 폭력이 존재하긴 했지만 그것은 의례의 형태로 행해졌다. 출산 과잉이 없었기에 인구 과잉을 해소하기 위한 전쟁도 없었다. 부족의 내부에서 폭력은 고통이나 절망적인 상황에 맞서 자신의 용기를 증명하는 역할을 했다. 부족 간의 싸움은 대개 사냥터를 둘러싼 갈등에서 비롯되었고 살육이나 대학살로 변질되는 경우는 드물었다. 중요한 것은 상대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죽일 수도 있었는데 그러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하는 일이었다. 대개는 그것으로 싸움이 종결되었다. 대개는 폭력을 더 사용해 봐야 아무 소용이 없다는 사실을 쌍방이 받아들였던 것이다. 인디언들은 서구의 초기 정복자들과 맞서 싸울 때 오랫동안 그저 창으로 그들의 어깨를 때리는 방식으로만 대응했다. 그럼으로써 자기들이 창으로 찌를 수도 있었지만 그러지 않았다는 사실을 입증해 보인 것이다. 하지만 서구인들은 총을 쏘는 것으로 그것에 대응했다. 비폭력은 한쪽만 실천한다고 되는 일이 아닌 것이다. 네, 이렇게 씁니다. 북미 인디언인들에게 폭력은 내가 너를 죽일 수 있는데 그러지 않다는 것을 증명한 일이었다고 해요.
그리고 서구 정복자들이 왔을 때에도 창으로 슬쩍 어깨를 때리는 방식으로 대응했답니다. 그럼으로써 창으로 찌를 수도 있지만 그러지 않았다는 사실을 입증해 보이려고 했다는 거죠.
음.
그런데 서구인들은 총을 쏘는 것으로 여기에 대응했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폭력의 진원, 근원은 폭력을 피하고자 하는 인디언들이 아니라 초기 서구 정복자들이 가져온 것이라는 게 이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생각인 것 같습니다. 폭력에 저항하는 방식 폭력밖에 없느냐 문제에 대해서는 많은 고민이 필요하겠지만 폭력의 진원, 계보를 정확히 따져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재밌는 항목이 너무 많아요.
<laughs>
대표적인 게 개미인데, 우리 개미를 보면 무슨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은 개미에 대한 이미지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부지런하다, 또는 불개미를 떠올릴 수 있을 테고, 또는 집단적인 사회활동을 한다, 이런 여러 가지 이미지랄까 인상을 떠올릴 수 있을 텐데, 개미라는 소설도 걸출한 작품입니다만은 개미라는 동물을 바라보는 시선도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음.
예를 들면은 개미는 일하는 데만 몰두한다 라고 생각하기 쉽잖아요. 일개미처럼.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다른 관점에서 보면은 또 좀 더 깊이 있게 바라보면 전혀 그렇지 않은 모습이 보인다는 거죠.
음.
짧게 보면 이렇습니다. 만약 개미 사회에서 모든 구성원이 노동에 종사하리라고 생각한다면 그건 오산이다. 사실 전체 구성원 가운데 3분의 1은 잠을 자거나 한가로이 돌아다니면서 빈둥거린다. 또 다른 3분의 1은 쓸데없는 일을 벌이거나 심지어는 다른 개미들에게 방해가 되는 일을 저지른다. 예를 들면 지하 통로를 뚫는답시고 일을 벌이다가 기껏 만들어 놓은 다른 통로를 무너뜨리는 식이다. 나머지 3분의 1은 앞서 말한 사고뭉치들의 실수를 바로잡으면서도 도시를 제대로 건설해가고 관리해 나간다. 이들이 있기에 도시 전체가 원만하게 돌아가는 것이다. 네, 이런 식입니다. 전쟁이나 사냥할 때도 마찬가지라 그러고요. 개미에 대한, 특히 일개미에 대한 이미지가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다는 거죠.
음.
3분의 1은 빈둥거리는 애들이고 또 3분의 1은 방해하는 애들이고 3분의 1만 열심히 일하면서 도시 전체를 원만하게 돌아간다고 하네요. 순서가 바뀔 수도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어떤 그 사물이나 대상을 바라보는 시점은 어떤 지점에 서냐에 따라서 또는 어떤 관점에 서느냐에 따라서 전혀 달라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개미를 어떤 특정 관점에서 바라본다는 것은 그것이 우리 삶에, 인간의 삶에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살펴보기 위해서겠죠.
예.
이처럼 재미있는 게 너무 많습니다. 우리 김 PD 읽으셨다니까 혹시 기억나는 거 없습니까?
<laughs> 몇 년 전에 읽어서 제가 까먹었습니다. 까맣게.
네, 이런 사전은 한번 이렇게 쭉 읽고 그치는 게 아니고요.
예.
심심할 때마다 한 번씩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아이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교수님.
네, 요즘은 검색으로 주로 하잖아요.
<laughs>
근데 검색을 하다 보면은 하나의 대상만을 딱 보게 되는데, 하나의 항목만을 보게 되는데, 물론 연관 검색어가 하나씩 있긴 합니다만은 사전의 매력은 전혀 상관없는, 관계없는 것들도 옆에 또 이웃, 또 몇 장 넘기면 나온다는 거죠. 우리의 상상력들을 전혀 다른 방식으로 펼칠 수 있는 텍스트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우리 현대문학을 대표하는 작가 중에 보르헤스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 사람의 취미가 백과사전 뒤지는 거였다 합니다. 백과사전이 알파벳 순으로 배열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앞에 항목과 뒤에 항목이 전혀 관련이 없는데 그 관련 없는 그 사이에서 관련성을 읽어낸다는 거죠. 그게 자신의 글쓰기의 상상력의 자원이었다고 얘기하는 글을 어디선가 읽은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뽑아놓은 항목 중에 하나가 가이아의 대답이라는 글입니다.
가이아의 대답.
가이아는 지구를 뜻하는 그리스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정말 흥미로운데요. 니체가 그랬던가요? 지구에서 해충 노릇을 하는 존재는 인간밖에 없다고 얘기했는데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가이아의 대답을 읽어도 그 생각이 떠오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은 오랫동안 왜 메뚜기들이 수백만 마리씩 떼를 지어 구름처럼 몰려다니는지 궁금하게 여겼다. 그런데 알고 보면 그런 현상은 아주 당연한 것이다. 그것은 단일 경작이라는 인간 행위가 가져온 결과이다. 광대한 농경지에 한 가지 작물만 심다 보니 작물의 천적이 한 지역으로 몰려들게 되고 그럼으로써 기하급수적으로 개체수가 불어난 것이다. 인간이 그렇게 관여하기 전만 해도 메뚜기는 혼자 있기를 좋아하고 별로 해를 끼치지 않는 곤충일 뿐이었다. 하지만 인간들이 자연을 변화시키고 싶어 했던 곳에서는 어디에서나 메뚜기들이 저희 나름의 방식으로 인간들에게 반응을 보였다. 인간이 땅거죽에 핵폭탄을 터뜨리면 가이아는 지진으로 대답한다. 인간이 지구의 검은 피인 석유를 유독가스로 변화시켜 생명을 질식시키는 구름을 만들어내면 지구는 기온 상승으로 응답한다. 그러고 나면 빙하가 녹고 홍수가 일어난다. 인간은 자기들이 지구를 상대로 도발을 할 때마다 지구가 응답한다는 사실을 아직 깨닫지 못했다. 그래서 이른바 자연재해가 일어날 때마다 깜짝깜짝 놀란다. 하지만 인간이 자연재해라고 말하는 것들은 인간이 어머니인 지구와 대화를 하지 않음으로써 생겨난 인재일 뿐이다.
아, 예.
네, 훌륭하죠. 이런 통찰력이 정말 빛납니다. 지구를 생각하면서 이런 상상을 하는 작가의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이 책을 읽다가 느낀 거는, 아, 나는 언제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식견은 뭐 그렇다 치고 관점을 가질 수 있을까? 남다른 독특한 시선을 가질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맞습니다. 정말 다양하고 이질적인 삶과 관계 맺기를 통해서 가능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 인간이 타자성의 화학적 구성물이라면은 이질적인 것들을 다 배제해버리고 난 다음에 남는 순수한 결정체가 감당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때는 상상력도 고갈돼버리고 그 순수성 자체가 대단히 부정적인 방향으로 향할 수도 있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하나 더 우리 김 PD와 관련해서 제가 김 PD에게 전해주려고 고른 항목입니다. 웃음입니다.
웃음. 예, 예.
네, 얼마 전에 방송 들었더니 생일을 맞이해서 욕설을 그만두시겠다고요?
<laughs>
근데 욕설에 대해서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릴 텐데 큰 실언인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욕설의 문화적 맥락을 이해하시다 보면은 전혀 다른 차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예, 예. <laughs>
어떤 맥락에서 누가 바로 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르죠.
예.
그리고 이 욕설이 없이는 웃음으로 이어지기도 참 어렵습니다. 이른바 근엄한 사람들, 엄숙한 사람들의 교양 쩌는 얘기들이 정말 그 건조한 대화 연속일 때 그걸 파괴하는 게 유머, 웃음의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게 새로운 장, 새로운 관계로 이어지는 하나의 거멀못이 될 텐데 욕설을 그만두겠다는 얘기를 듣고선 이분이 어쩌시려고 이러나 하는 생각을 잠깐 했습니다.
음. <laughs> 아, 아니 뭐 교수님 다른 거보다도 아이 욕설이 우리 민중의 언어고 더러는 이제 사실은 저항의 수단이란 걸 모르지는 않는데요. 이제는 폭력이 될 수도 있겠다. 그 우리가 더 큰 거악에 맞서는 약자의 그 수단으로서는 뭐 유용하지만은 그렇지 않은 뭐 어떤 강자의 그 폭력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니까 아 이제는 뭐 자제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 또 어느 날 뭐 약자가 되면 또 그때 가서 다시 써야죠.
<laughs> 중요한 건 어떤 맥락에서 또는 어떤 포지션에서 얘기하느냐겠죠.
<laughs> 예.
그리고 또 그게 금방 말씀하신 말을 인용하자면 악의 세력들의 말도 안 되는 빌미를 제공할 수 있을 테고요. 충분히 그런 어려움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웃음이란 항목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예.
좀 긴 부분인데 마지막 부분만 읽어볼게요. 웃음은 뇌에서 발생하는 사고에 의해 촉발된다. 좌뇌는 감각이 받아들이는 괴상하거나 역설적인 정보를 소화하지 못한다. 허를 찔린 좌뇌는 즉시 고장 상태에 빠지며 받아들인 이질적인 정보를 우뇌에 보낸다. 여기 보면 좌뇌는 계산하고 추론하는 논리적 기능을 담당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우뇌는 직관적 예술적 사고를 담당한다고 얘기를 하네요.
음.
그래서 좌뇌가 고장 상태에 빠지게 하는 게 이 웃음이라는 얘기입니다.
음.
그래서 이 평소에는 항상 깨어있는 좌뇌의 순간적인 활동 정지는 즉시 대뇌의 이완과 엔돌핀의 분비를 초래한답니다.
음.
그래서 역설적인 정보가 좌뇌에게 거북하게 느껴질수록 우뇌는 더 강한 전류를 보내게 되고 엔돌핀의 분비량은 더욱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음.
요약하자면 우리의 정신은 역설적 혹은 이질적인 성격의 뜻밖의 정보를 소화할 수 없으므로 스스로의 활동을 정지시킨다. 즉 고장 상태로 들어가는 것이다. 그런데 이 사고는 가장 기묘한 쾌락의 원천이 된다.
더 많이 웃을수록 우리의 건강은 더 좋아진다. 이 활동은 노화를 늦추고 스트레스를 감소시켜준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예.
제가 여기서 주목하고자 하는 것은 역설적 혹은 이질적인 성격의 뜻밖의 정보를 소화할 수 없을 때 터져나오는 게 웃음이라는 것입니다.
예, 예.
이게 우리를 육체적으로 건강하게 할 뿐만 아니고 정신적으로도 상당히 많은 스트레스를 해소해주는 하나의 계기가 된다는 얘기네요. 이 말고도 연금술이나 티베트에 관한 상상들 그리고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있는데 마지막으로 하나만 여러분께 읽어드리겠습니다. 연대의식이라는 항목입니다.
연대의식.
네, 우리 이현배 기자가 아주 좋아하는 얘기죠.
예.
저도 좋아합니다만은 잠깐 보겠습니다. 연대의식은 기쁨이 아닌 고통에서 생긴다. 누구나 즐거운 일을 함께한 사람보다 고통의 순간을 함께 나눈 사람에게 더 친근함을 느낀다. 불행한 시기에 사람들은 연대의식을 느끼며 단결하지만 행복한 시기엔 분열한다. 왜 그럴까? 힘을 합해 승리하는 순간 각자 자기 공적에 비해 보상이 부족하다고 느끼기 때문이다. 저마다 자기가 공동의 성공에 기여한 유일한 공로자라고 생각한다. 그리고 서서히 소외감에 빠진다. 친한 사람들을 갈라놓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들에게 공동의 성공을 안겨주는 것이다. 얼마나 많은 가족이 상속을 둘러싸고 사이가 벌어지는가. 성공을 한 다음에 로큰롤 그룹이 함께 남아있는 경우가 얼마나 되는가. 얼마나 많은 정치 상체들이 권력을 잡은 후 분열하는가. 벗들과의 우정을 간직하려면 자기들이 성공한 일에 대해 이야기하기보다는 자기들이 실망한 일, 실패한 일을 자꾸 들먹이는 편이 낫다. 어원적으로 보면 공감이란 말은 함께 고통을 겪다라는 뜻의 그리스어 소운 파테인에서 유래한다. 마찬가지로 동정이란 말 또한 함께 고통을 겪다라는 뜻의 라틴어 쿰 파티오르에서 나온 것이다. 대부분의 종교에서 순교자들을 기리는 일에 정성을 다하는 것도 그런 것과 관계가 있다. 저마다 상상 속에서나마 골고다의 언덕이나 선구자들의 고난을 겪게 함으로써 공동체의 끈끈한 연대를 유지하려는 것이다. 어떤 집단의 응집력과 결속력이 건재하는 것은 그 골고다의 언덕에 대한 기억 때문이다. 이렇게 쓰네요. 네, 연대의식에 관한 상상의 한 자락을 펼쳐놓는데 충분히 동의할 수 있을 듯합니다. 성공한 다음에 다 분열해가는 정치 집단들, 로큰롤 그룹들 떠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가족이 상속을 둘러싸고 벌어지는 분란들, 이런 것도 이런 연대의식이 어떤 지점에 놓여 있는가 잘 보여준 사례가 아닐까 싶어요. 연대의식은 기쁨이 아닌 고통의 순간을 생겨난다는 것. 우리 정치 세력들 꼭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 번의 성공이 분열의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것, 연대의식이란 말을 통해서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좋은 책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상상력 사전. 네, 교수님 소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